정글 마인데 상대 조합이 진짜 what the fucking hell입니다.
검과 몸은 하나.
자, 진짜 what the fucking hell이기 때문에 이걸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을 조금 하고 있어요. 자, 진짜 상대 조합 what the fucking hell입니다. 어, 씨씨기가 치명적인 씨씨기만 가지고 있어요.
다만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피하기 힘든 것들. 더럽게 피하기 힘든 씨씨기만 가지고 있어서, 자, 일단은 보고 생각 좀 합시다. 어떻게 할지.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해. 이번 판은 진지하게 하지 않으면 큰일이 날지 몰라. 멘탈이 터질지도 몰라요. 자, 진지하게 해야 됩니다. 이번 판은. 바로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오케이. 자, 포션을 팔고 매우 매우 빠르게 이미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 매우 빠르게 이쪽으로 일단 빠졌고, 바로 자, 잭스 가정을 올 수도 안 올 수도 있습니다. 몰라요, 그건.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가정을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데 top에서 이 대 이 싸움을 하면 우리의 패배다. 둘, 둘, 서이, 사사, 강타. 둘,
시작하겠소.
좀, 아이고! 안 돼! <laughs> 아, 이거 왜 와? 와, 정글까지 왔어. 아, 미드까지 왔어. 헐, 미드까지 올 줄이야. 지송지송. 아, 자, 일단 미드에 털렸기 때문에 이거는 빨리 먹어야 됩니다. 텔. 자, 텔 타서 정글 돕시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자, 텔 타서 이제 정글을 돌아야 되고, 아마 가정을 끈질기게 올 거예요, 이번 판은 느낌이. 그래도 다행인 건 레드 경험치를 먹었어. 그래서 우리는 크게 손해볼 거 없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레드나 블루가 없어도 정글 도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자, 어차피 나는 정글을 빨리 돌아야 되고, 너는 구시대의 유물을 들고 정글을 돌지. 음? 자, 저런 구시대의 유물로 정글을 도는 사람이랑 신시대 선진 문물로 정글을 도는 사람은 비교가 되질 않습니다.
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
음. 가자. 정글을 한번 돌아보자.
길을 안내하겠소.
하나, 둘, 하나, 둘, 쏴, 하나, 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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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자, 그리고 나면 아래 조금 더 먹으면 된다. 자, 빨리 먹고 정글을 빨리 돌면은 어차피 내가 렙업은 훨씬 빨라.
힘도 자세가 중요하오.
그리고 가정으로 보면 좋은 점은 상대 정글을 말리게 할 수 있다. 나쁜 점은 왔다 갔다 시간 때문에 자기의 레벨업이라든지 이런 게 느려집니다. 제가 가정을 안 가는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시작하겠소.
그런 거. 오히려 자기 렙업은 느려요. 자, 근데 난 뭐다? 텔 타고 어차피 돌고 있기 때문에 전 사실 지금 정글 속도 별 차이 없어요. 원래 돌던 거랑.
우주력은 내 안에 살아있어.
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조금 차이는 있어도. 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난 여기서 쫄 필요가 없다. 하나, 둘, 셋, 어허, 하나, 둘, 다섯, 오렙.
잘 보시오.
자, 한 십 초 정도는 차이 나네요. 자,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그래도 한번 죽어서 십 초, 이십 초 정도는 차이가 나네.
하나, 둘, 셋, 음, 하나, 둘, 음, 음, 아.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자, 그리고 나면은 이거 먹고, 아, 돈 조금 모자라네. 제가 죽고 나서 포션 산 게 약간 미스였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포션 안 살걸. 자, 포션 사는 바람에 돈이 약간은 모자랄 것 같습니다. 근데 집에 가서 포션 두 개 파는 것까지 계산을 해보겠어. 하나, 둘, 서이, 둘, 셋, 넷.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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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포기. 오케이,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레이스까지는 먹어야 됩니다.
분노는 목적 없이 행동을 일으킬 뿐.
이제 아이고, 망했다. 저 친구. 어? 아니네? 이야, 살았어. 오케이.
길을 안내하겠소.
근데 가기가 좀 그럼. 육 렙도 아니라서. 자, 육 렙이 아니라서 가기가 좀 그럼. 하나, 둘, 음흠, 음, 음, 음흠, 음.
가장 무서운 적은 의국이요.
아, 지금 집에 가야 됩니다. 작골 안 먹는 이유, 빨리 집에 가서 랜턴 사고 우리 편한테 이거 먹여줘야 되기 때문에. 자, 저 친구한테 저거 먹여주려면 지금 집에 가야 돼요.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한 이십, 삼십 초는 걸리기 때문에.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셋, 띵, 띵, 띵. 자, 근데 너도 집에 가는구나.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에잇? 저런. 자, 바로 드릴게요. 자, 바로 드린다고 얘기하고.
단 한 번 휘두를 뿐.
오케이. 자, 바로 드린다고 얘기하고 주면 돼. 어서 빨리 먹어. 내가 너에게 주는 마음의 선물이야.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미드라이너님. 어때? 완벽하다. 깔끔하게 미드에게 블루를 주었습니다. 이 킬 차이밖에 또 나지 않아요. 자, 잭스는 과연 얼마 정도나 컸을 것인가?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혼자 이 킬을 먹었기 때문에 좀 잘 크긴 했으되 대신에 랜턴이 아마 스택은 많이 안 쌓였을 겁니다. 왜냐, 갱킹을 다니느라 스택을 쌓을 시간이 없었어, 내가 보기에는. 아이고, 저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자, 하나, 둘, 서이, 따다, 땅, 땅. 자, 그리고 top 실명이 있습니다. 절대로 쟤랑 싸우면 안 됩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자, 절대로 쟤랑 싸우면 안 돼.
극한 일,
하나, 둘, 서이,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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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허이, 허이. top도 밀리네 보니까.
길을 안내하겠소.
자, 씨에스 티모 오십사, 리븐 사십. 좀 밀리죠? 어이구, 위험하다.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의혹이요.
저런! 사방천지에서 로밍 오니까 미드가 힘들어 보임. 자, 소가 저기 있네. 네, 여기 있어요.
시작하겠소.
아이고, 위험한디 먹으면. 자, 옷 다 먹힘. 하나, 둘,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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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됐어. 조금 연맥였다. 자, 룰루 노궁. 아무리 룰루 노궁이라도 잭스가 있어서 무서워요. 템도 안 나온 마이가 저거랑 깝치면 안 돼.
스스로를 지키시오.
내가 최소한 신발이라 나오고 신발 나오고 이거라도 터졌으면 내가 막 해보려고 하는데 안 돼. 하나, 둘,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오케이. 꺼져. 너랑 안 놀아. 헤헤 헤헤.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그렇지! 잘한다!
처치했습니다.
단순히
으쌰!
처치했습니다.
감사 감사 리븐 형. 야, 리븐이 여기까지 와준 덕분에 우리가 여기서 킬을 또 먹을 수 있었다. 리븐 형 고맙고 카서스 형도 고마워. 오케이.
시작하겠소.
하나, 둘. 자, 이제 아주 어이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텔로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top 민병 텔로 감. 곧. 자, top 민병 텔로 감. 곧. 곧 감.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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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아이고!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아이고, 실명! 그래도 스턴 한 번만 걸고 도망가면 될 텐데. 이큐더블유 해, 해주길 바라긴 했어. 네, 이큐더블유 해주길 바랬어.
길을 안내하겠소.
그러고 도망갈 줄 알았어. 음, 그렇군. 이응, 이응. 음. 이큐 하는 순간 사망이라고 하니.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일단 뭐 리븐도 자기 죽는 거에 대해선 나랑 비슷한 성격이야. 죽기 싫어해. 그렇다면은 죽어주는 쪽으로 우리는 갱을 가야 됩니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항상. bottom은 좀 죽어줄 거가. 아이고 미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 good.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에이 쉴드.
학살 중입니다.
뿐이요.
자, 로또를 노려보자.
오, 사, 삼, 이, 일, 땡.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헤헤헤. 여기까지. 집에 가서 롱 소드 두 개. 자, 그리고 bottom 가능하면 민병텔 갈게요. 자, top에서 일단은 실패를 했기 때문에 top은 더 이상 시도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top은 시도를 하지 않고 모든 민병텔 캐릭은 지금부터 bottom으로 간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음흠. 좀 위험해 보이는데? 그렇지! 아이고, 위험하다! 위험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잡혔다.
집중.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손해를 많이 봤다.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자, 여러분 다이브 칠 때는 바로 해야 됩니다. 바로 하지 않으면 저런 식으로 무조건 지워놔요. 그래도 어, 레오나 살아가네. Good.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오케이, 이거 먹자. 둘, 셋, 넷, 넷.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리븐 뒤짐! 자, 언젠간 한번 죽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리븐이 지금 죽었어. 자, top은 절대 가면 안 됩니다.
시작하겠어.
오케이. 하나, 둘. Top은 절대 가면 안 되고 그냥 버려. 버리고 나중에 일 대일로 내가 죽이면 돼, top은. 자, top은 내가 일 대일로 죽이면 되고, 가능하면 bottom에서 우리가 커야 됩니다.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자, 크기 위해서, 자, 크기 위해서는 무조건 킬을 따야 되고, bottom을 믿어보자, 한번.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오케이, 여긴 필요 없다. 자, 텔로 가서 다시 이거 먹고 다시 내려오자. 그리고 빠따부터 사고 싸웁시다. 빠따 없이 싸우기가 불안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자, 빠따를 사고 나서 싸우자. 리븐은 씨에스 육십일, 구십육 완전 끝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은. 자, top은 완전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가면 안 돼. 망한 라인에 갱 가지 말라고 모쿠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망한 라인은 갱 가는 거 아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망한 라인은 갱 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쟤들 간다.
길을 안내하겠소.
가능하면 십일 레벨 찍는 게 좋아요. 레드를 먹거나. 자, 레드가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늑대까지 일단 먹어주고, 늑대까지 먹고, 유령 먹고 집에 갔다 오자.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빠따 사옵시다. 오케이. 아, 이거 먹어도 근데 렙업 안 될 것 같은데.
힘보다 자세가 중요해.
안 돼, 안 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레드 먹고 어떻게든 빠따를 삽시다, 차라리. 오케이. 확인. 민병텔 가능한 위치가 하나는 있고. 근데 레드를 내가 좀 늦게 먹은 것 같은데, 아까 싸움 하다가? 여기서 되게 싸움 박질을 했거든요? 미드 라인이랑 top 라인이랑 등등등등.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자, 그래가지고 결론은 뭐다? 내가 갈 게 없다. 하나, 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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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자, 일단 궁 이 렙. 자, 궁 이 렙이면 한번 가볼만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와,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
오케이, good! 자, 리븐 일단 하나 먹었고. 자, 이번 판은 여러분들이 아마 약간 윗동네에서 하는 운영을 좀 볼 겁니다.
검과 몸은
왜냐하면 우리 편이 확실하게 망했지만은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로밍을 다니면서 뭔가를 하고 있고, 저도 그거에 맞춰서 운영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맞춰가지고 운영 좀 하겠습니다.
잘 보시오.
알았어, 걱정 마. 절대 안 뺏겨. 자, 곧 민병텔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맞다. 크리. 자, 이쪽에 가서 더블 킬 먹는 게 낫는데, 씨발, 그래도 한 번은 잡는 게 낫겠죠. 가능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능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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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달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미안하지만 내 궁은 안 끝났어!
적을 처치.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리븐은 역시 결론! 리븐은 갱호응에 있어서 절대 제대로 갱호응하지 않는다. 확실한 결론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top은 안감. 이제 절대 top 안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top은 절대 안 가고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일단 갱호응이 되는 라인으로 가든지 아니면 나 혼자 솔킬 내는 게 편한 라인으로 가야 되는데 안 되겠어. 스턴을 빨리 걸어줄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됐어요. 일단 나랑 계산이 다를 경우에, 아이고 미드! 자, 그나마 일단 저건 잘 박혔고, 일단 저 미드로 달리고, 자, 타워가 있어. 위험해. 아이고 잡혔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길을 안내하게.
잠깐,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해, 궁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
니들 다 죽었어 이제.
더블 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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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 뭐 한방? 웃기지 마세요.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자, 그리고 나면 타워가
포탑을
마음이다.
박살났다.
파괴했습니다.
자, 킬을 딸 수 있는 라인으로 갑시다. Heal good. 자, 우리가 가면 안 되는 라인. 리븐. 아이고? 저기요?
아픈 소울을 새겨주겠소.
저기 그 스택 때문에 꼭 먹어야 돼요. 저 스택 때문에 지송. 자, 스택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하나, 하나, 둘, 셋, 영, 영.
다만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그러십시오. 자, 님이 파밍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다. 카서스가 파밍을 하고 우리는 돌아다니면서 때려 죽일 거 다 때려 죽입시다.
사.
길을 안내하겠소.
자, 그리고 잠깐만. 살인도구 빌지워터. 살인도구 빌지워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갑니다. 빌지워터. 이거 나오면 어차피 정글 돌다가 피달 일도 없고, 스택이 지금 잘 쌓이고 있거든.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섬광 스택이. 피달 일 없고 가서 한 대 물면은 다 죽일 수 있고 good. 자, 상대편을 슬로우를 걸어서 내가 빨리빨리 평타를 한 대라도 더 때릴 수 있게 하는 그 살인도구, 그것이 뭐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빌지워터다. 빌지워터로 다 때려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쏴, 쏴, 하. 이거 내가 좀 먹을게. 제가 좀 먹겠습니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제가 먹겠습니다. 오케이. 아, 저거 진짜 어떡하지? 갈래? 가자. 아유, 안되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
어! 잭스. 그렇지. 잭스는 걸리면 나한테 뒤진다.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안녕?
시작하겠소.
너 나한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헤헤. 헤, 헤, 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너 레드 거기 있으면 나랑 싸워야 된다.
신속하게.
와!
되었습니다.
이게 뭐야? 얘 안 먹으면서 안 돌렸어! 잭스 무시무시하다. What the fuck? 저 이제 잭스한테 안 깝침요. 자, 이 얘기를 하고 정글을 돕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잭스가 저렇게 딜이 셌어? 정글 돌자. 잭스랑 싸우면 안 돼. 템 차이 더 벌려야 돼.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나도 모랑 좀 뽑자. 안 돼! 감사합니다. 자, 안 되니까 이거라도 일단 먹고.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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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자, 드래곤 뺏김. 자, 드래곤에 들어갈 필요가 전혀 없어.
시작하게.
저거 그냥 뺏긴 거야, 뺏긴 거. 둘, 셋. 자, 저거는 무조건 뺏긴 겁니다. 무조건 뺏긴 거. 포기하세요, 포기. 쿨하게 포기해.
길을 안내하겠소.
쿨하게 포기하고 먹을 거 먹어. 하나, 둘, 셋. 스택 이십일. 잭스, 아, 이제 섬광인데? 아까 섬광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잭스 섬광. 아이고, 젠장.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스택 좀 확인하자. 잭스야! 스택 좀 보여주세요! 없어. 어, 잭스. 아.
음... 일 스택. 아이고!
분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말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져라!
법입니다.
더블 킬.
오케이. 자, 딴 데서도 킬 터졌고. 어, 잠깐만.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넌 안 돼. 자, 쟨 제끼고. 쟤랑은 싸워서도 안 되고. 어, 하여튼 그래. 쟨 아니야, 쟨 아니야. 하여간 쟨 아니야, 지금.
검과 몸은 하나.
내가 지금 어떻게 할 수 없어. 쿨하게 포기하자. 어차피 타워 부수는 거 졸라 느려, 쟨. 내가 팀을 하지만 타워 부수기는 좋은데 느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보시오.
와드 깔아두고 버섯 깔아두고 안전하게 타워를 민다라는 측면에서는 매우 매우 좋으나, 자, 타워 미는 속도는 더럽게 느리다. 자, 몰투더 왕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간다. 갑니다. 자, 은신하고 있을 수도 있어. 아닌가?
단 한 번 휘두를 뿐.
다. Wow.
처형되었습니다.
What the fuck. 뭐 했지 쟤? 저 친구 뭐 하시다가 죽으셨나? 자, 그리고 바로 퀵실 갑니다. 퀵실을 가지 않으면 안 돼, 이제.
우주는 내 안에 살아.
씨씨기가 너무 더러워. 자, 저 더러운 씨씨기들을 다 받아내기 위해서 저는 이제 퀵실을 갑니다. 퀵실을 가서 버틸 수 있게 해봅시다. 자, 이번 판은 진지하게 가야 됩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상대 씨씨기도 안 그래도 더러워 뒤지겠군데 상대 조합도 더럽고 상대도 잘하고 나는 못 컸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와, 근데 죽어 들어온다. 고마워라. 저런. 안녕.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어이 어이. 왜 점멸 쓰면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모랑으로 이속만 뺏었으면 도망을 갈 수 없다, 저 친구들은.
길을 안내하겠소.
자, 도망을 못 가고요. 깔고 쟤들은 두 마리 죽였고, 자, 셋 살아있고. 자, 욕 먹자. 먹을 수 있으면. 오케이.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어! 없다! 가서 수영 제가 먹을게요. 말하고 먹자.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아, 아.
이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자, 말을 하고 먹자. 천오백 원을 모읍시다. 자, 천오백 원을 모아서 퀵실만 사면은 지금부터 깝칠 수가 있습니다.
시작하겠소.
씨씨기 거는 더러운 놈들 거 씨씨기 맞고 때리면 돼. 음흠.
자, 돈도 벌자, 돈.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
돈을 벌어야 돼. 정글보 먹어서 돈을 버는 게 마이는 제일 좋습니다. 섬광 스택이 쌓이니까. 어? 넌 좀 제가 퀵실만 있으면 한번 싸보겠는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퀵실이 없어서. 퀵실만 있으면 제가 그냥 진짜 너랑 한번 싸운다. 기다려라이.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기다려봐. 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운영이 있어. 너랑 싸우기 위해서. 자, 설마 backdoor 하니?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하하하하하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이제 내가 집에 갔다 오면 넌 뒤졌다 이제. 어, 미야. 잭스 미야. 잭스 미야. 잭스 미야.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나 텔. 저 텔됨. 잭스감. 얘기하고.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laughs> 안녕? 내 너희를 살려주러 왔어요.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하나, 둘. 그렇지, 물어! 간다.
스스로를 지키시오.
됐어, 한 놈!
못
간다! 안 돼요!
분노는 주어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갈 게 없다, 근데.
않소. 이쯤에서 끝내주지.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보시오.
흡혈. 오케이! 조심. 흡혈.
스스로를 지키시오.
오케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단 한 번 휘두를 뿐.
됐어. 와, 이번 판은 재밌네. 수준이 있네. 압박도 해야 돼. 대치 상황에서 압박하고 희짓거리를 해야 되다니 내가.
시작하겠소.
와, 그동안 저러고 있고 한 놈은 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번 판은 제가 좀 집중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주령 내 안에 살아있어.
그러니까 운영을 할 줄 알아, 저쪽 애들도. 텔 up.
검과 몸은 하나.
둘. 자, 욕 먹혔고.
길을 안내하겠소.
자, 됐어. 괜찮. 어쩌겠어요. 줘야지. 라위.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먹을 수는 있는데 와드 있을 텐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와드가 있는데 죽여버릴까 이제 저거부터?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사! 미안해. 나 지금 퀵실 있어요.
더블
잘 보시오.
트리플 킬.
퀵실 있어요 얘들아. 일 초만 방심하면 니들은 죽어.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뭐야! 아이고! 지송지송. 흥분했다. 부들부들 부들부들. 풀발기했음. 죄송. 흥분하면 안돼. 애들 잘해. 저쪽 애들 잘하니까 흥분하지 맙시다. 흥분하지마, 흥분하지마. 저 텔 백 초 지원 안됨. 빼는 게 좋을 텐데. 버섯 조심. 자, 살아나면은 라위 나오고, 살아나면 라위 나오고. 얘는 방금 보셨다시피 바로 녹아요. 그래서 괜찮아 이제. 얘는 바로 녹으니까 괜찮고, 잭스는 조금 조심해야 되고,
우주력 내 안에 살아있어.
룰루는 퀵실 있을 때는 깝쳐도 되고. 근데 퀵실 쓰고 나서 좋다고 깝치다가 뒤져가지고. 오케이. 먹겠는데? 쟤들 빨리 먹을 텐데. 어, 아니네?
시작하겠소.
안녕 친구야? 뭐하니 거기서? 자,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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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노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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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티모. 나갑시다 우리. 퍽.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그냥 금방 먹을 수 있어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운동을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커지긴 뭐!
지나서 끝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단 한 번 휘두를
Triple kill.
그렇지! 끝났다!
중입니다.
뚫어! 끝내! 이십 초 이거 다 끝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우리 다 여기 있는데. 깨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backdoor로 가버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심지어 수비까지 했어, 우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지.
Backdoor 수비됨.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지금 마이가 뚫고 있는데 backdoor를 하고 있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찍! 어, 힘들었다.